야, 어젯밤 중요한 단독 보도가 터졌습니다. 또 김건희 씨인데요. 이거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한마디로 김건희 생일에 의전 차량을 동원해가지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 이거 불륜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지금 터진 건데요. 김성훈 차장, 지금 논란의 중심에 있는 사람 아닙니까? 경호처에서 하라는 경호는 안 하고 아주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그동안 하고 있었구나. 지금 이게 드러난 건데요. 김건희 생일에 의전용 마이바흐를 보내고 트렁크에는 축하 현수막, 풍선을 보내서 깜짝 이벤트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아, 이거 <laughs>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트렁크에다가 그 축하 현수막과 풍선을 보낸다고요? 아니, 심지어 뭐 폭죽 활용한 이벤트도 했다고 알려졌는데, 야, 이걸 다시 한번 종합해서 보면 한마디로 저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김성훈 경호차장이 지금 윤석열, 김건희를 끝까지 지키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근데 이거 내용을 보면 윤석열을 지키는 게 핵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지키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김건희 생일을 맞아서 관저로 고급 의전용 차량인 벤츠 마이바흐를 보내고, 그리고 트렁크를 열면은 풍선과 현수막이 쫙 펼쳐지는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서 보내고, 이게 이상하죠? 너무 이상합니다. 그리고 기획관리실장이던 23년도에는 윤석열의 휴가지까지 따라가서 폭죽을 활용한 이벤트까지 기획했다고 알려진 겁니다. 야, 그래서 이게 보통 대통령실 반응이 어땠습니까? 저들의 패턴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여태까지 이걸 보면 무조건 바로 가짜뉴스다, 법적 조치하겠다 이러면서 난리 난리를 치는데, 경호처에서 지금 반응을 보여준 걸 보면 이거에 대해서 관련 사실 알지 못한다, 확인해 줄 수 없다, 이게 곧 무슨 얘기겠습니까? 저들이 조금만 그 일부 틀린 사실만 있어도 전부 다 가짜뉴스로 매도하는 것들이 확인을 해줄 수 없다고요? 왜 확인을 못합니까? 관련 사실을 모른다고요? 왜 모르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SBS에서도 이렇게 썸네일을 뽑았는데요. 김건희 생일 이벤트 막전막후 의전 차량에 풍선이 가득. <laughs> 야, 저 뒤에 저 썸네일 보면 와, 진짜 이건 작정하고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사랑 이벤트, 이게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의전용 벤츠 보내 깜짝 이벤트, 김건희 생일을 알뜰히 챙긴 경호처. 언제부터 경호처가 여사의 생일을 챙겼습니까? 물론 이제 김건희한테 전 여사라고 붙이진 않습니다만 통상적인 업무에 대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저 김성훈이란 것이 지금 극우랑 생각하는 게 똑같다, 진심으로 믿고 있어서 강경하게 나온다. 지금 경호처 내부에서도 김성훈 경호차장, 그리고 뭐 경호본부장, 가족부장 뭐 이들에 대해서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태극기 모독 세력들하고 같은 생각을 해가지고 저렇게 열심히 필사적으로 지키는 건가? 요렇게 보통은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든다는 거죠. 특히 뭐 다시 윤석열이 돌아오면 이젠 내가 경호처장이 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뭐 꿈을 꾸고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제 나온 이 <laughs> 어마어마한 기사로 인해서 다른 목적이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건 댓글 반응 달린 건데요. 거의 여자친구한테 해준 이벤트 아니냐? 맞습니다. 실제로 여자친구한테 생일에 탁 차 보내가지고 딱 트렁크에 하면 짠 하고 저런 풍선 올라오게 하고 막 현수막 쫙 펼쳐가지고 심지어 막 그 휴가 가면 거기서 또 폭죽 이벤트도 해주고, 이게 그러니까 여자친구한테 해준 이벤트 아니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는 거고요. 둘이 사귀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저렇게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부하들의 목숨을 걸고 연인을 지킬만 하지. 물론 당연히 잘못된 짓입니다. 그래서 경호처가 왜 저런 일까지 하는지 너무 이상하다. 이건 사귀었다고 보는 게 맞지 않냐. 지금 결국 윤석열보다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서 김성훈이 저러는구나. 언제부터 경호처가 저런 일을 했던 거냐. 이건 누가 봐도 빼박 아니냐 라는 반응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게 SBS에서 단독 보도로 해가지고 언론 댓글, 유튜브 댓글, 그리고 관련한 그 단독 그 영상도 계속 그 돌고 있는데 거기에 채팅도 보시다시피 난리가 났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어떻게든 물타기 하자고 막 신남년 배인규 같은 것들은 다른 데다 좌표 찍어가지고 어떻게든 화제 전환을 하고 싶어 하지만 너무 충격적인 거 아닙니까? 이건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짓이 벌어졌기 때문에 야, 이거 결코 그냥 호락호락하게 못 넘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 그래도 경호처 중간 간부들 입장에선 피가 거꾸로 솟는 상황 아니었습니까? 아니, 지네들 지켜달라고 왜 우리들의 미래를 저렇게 짓밟는 거냐. 단순히 연금 끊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싸그리 다 책임을 지는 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윤석열에 대해서 체포영장 입장 밝혀라, 이렇게 집단 요구를 한 건 그 경호처 내부에서요. 이렇게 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고요. 결국 이게 본격화가 되면서 경찰에 체포영장 집행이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어저께 새벽에 또 어떤 내용들이 나왔었습니까? 뭐 소총 가방맨 대통령 경호처 공격 대응팀 요원들이 포착됐다, 이런 단독 보도가 나왔는데 이게 CAT 요원이라고 불렀죠. 근데 물론 이게 이러고 이제 철수를 했다고 하는데 그 안에서도 지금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저 이상한 사람이 와가지고 뭐 김건희를 위한 쇼를 해주고 이벤트를 해주고, 저게 경호를 하는 건지 무슨 연애를 하는 건지, 정확히 지금 상황에서 이제 불륜 의혹이라고도 지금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이러니까 다수의 경호처 그 직원들 입장에선 어처구니가 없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모두 지쳤다, 수뇌부 체포를 원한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요. 지금 상황이 얼마나 길어졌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우리 시민들도, 많은 시민들이 밤잠 설치고 불안해하고 열받고 막 진짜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경호처 경호관들도 지금 뭐 당직하고 쉴 때도 마땅치 않고 내부의 동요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우리 직원들, 야 30일씩 휴가가 그래 돌아오지 마. 야 지금 저것들 말도 안 되는 지들 로맨스물에 우리들을 동원해? 지금 이런 얘기가 당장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공수처와 경찰에서는 오는 15일 내일이죠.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저울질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수처에서는 국방부와 경호처에도 협조 공문을 발송했다 하고 뭐 이것저것 법적인 대응도 검토한다고 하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더 이상 뭐 검토하고 나발이고 없지 않습니까? 이제는 좀 그대로 쭉 추진하고 들어갈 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어쨌든 저렇게 협조 공문을 보내도 내부에서 항복할 사람들은 이미 지금 다 판단을 내렸을 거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로맨스물 찍고 있는 저것들부터 싹 다 체포하고 좀 처리 좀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윤석열 2차 체포는 15일이 유력하다고 하는데, 또 이렇게 날짜가 본격적으로 공개가 되고 나면 저들은 어떻게든 태극기 모독 세력들 물밥에다 이쑤시개를 꽂아서라도 불러놓고 지금 그 깽판을 치려고 할 텐데 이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진짜로 경찰이 막 진짜 연행하고 뭐 저것들 진짜 막 특공대라든지 막 투입되고 시작하면은 다 어느 순간 언제 그랬냐는 듯이 흩어지는 게 저들의 특징 중에 하나고요. 다음 주제로 가기 전에 짧게 중요한 광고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바로 인터넷 비교원인데요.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현재 쓰고 계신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추가 최대 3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무려 총 108만원의 혜택을 3년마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정이 끝나셨다면 꼭 신청하시길 바라고요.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무려 55인치 삼성 TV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1670-2521 상담 받으시거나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하시고 상담 신청하시길 바라고요. 상담 시 저희 알리미 황희두 채널 말씀 주시면 혜택이 있습니다. 현금 비밀 혜택과 함께 일본, 대만, 베트남, 필리핀, 태국 여행 시 해외 로밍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한 유심사의 이심 쿠폰을 보내드리니까요. 새해 이벤트로 혜택도 더 드리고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지금 뭐 최대 2박 3일의 장기전도 준비 중이다. 그리고 경호처와의 충돌을 막고 농성을 해제하는 게 우선이란 판단으로 소방에도 협조를 구하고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최상목이 또 계속해서 깽판을 칠 수 있는데요. 이미 그동안 깽판 친 것 자체로도 내란 공범이라고 규정을 하는 게 당연합니다. 수차례 외압성 전화를 걸었다는 내용까지 지금 드러났고요. 한마디로 1차 체포영장 집행 당시에 경찰한테 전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경호처가 관저에 못 들어가게 막고 있냐? 이런 식으로 대통령 권한대행이 저렇게 전화를 하면 경찰 입장에선 당연히 압박으로 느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2차 체포영장 때 최상목이 무슨 장난질을 또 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미 어제 이재명 대표님을 만났을 때 한 얘기를 보더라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물리적 충돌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로 시간을 질질 끌려고 하는데요. 이재명 대표님은 저것들이 생각하는 그런 호락호락한 분이 아닙니다. 범인을 잡는데 저항할까봐 잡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할 수 있냐? 그건 좀 아니지 않냐? 이렇게 면전에서 팩폭을 날렸고요. 지금 윤석열 측에서도 어떤 방향으로 지금 그 꼼수를 쓰려고 하는지도 속내를 드러내고 있죠. 헌법재판관 기피, 무더기 이의신청, 이걸로 지금 또 시간을 질질 끄면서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다, 헌법재판소 받아들일 수 없다, 탄핵이 인용이 되고 나서도 저런 식으로 깽판을 칠 거라는 게 어느 정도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저들이 와가지고 뭐 좌파, 종북, 간첩 뭐 이런 얘기들 또 쏟아내겠죠. 하지만 탄핵 인용이 되고 나면 지금처럼 저들이 적어도 이딴 식으로 버티고 더 경호처 동원해가지고 이상한 짓 못할 겁니다. 물론 여론전은 저들은 계속 퍼부을 거고 정권 교체를 한 이후에도 더 미쳐 날뛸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전략 전술을 지금부터 치밀하게 세우고 소위 그런 싱크탱크의 필요성을 저도 당내에 계속 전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이야기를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냥 심리전, 여론전, 법률전 뭐 이런 것들이 결국 이게 쉽게 저들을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저들이 십수년 동안 뭐 정보기관부터 시작해서 자본, 인적 네트워크로 똘똘 뭉쳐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기 때문에 윤석열 측의 깽판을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벌써부터 저렇게 이의 신청을 하면서 밑밥을 깔고 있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님의 말씀처럼 가짜뉴스, 허위 조작 정보, 소위 역정보, 이건 민주주의의 적입니다. 특히 이 디지털 프로파간다에 대해서 그동안 지난 수년간 자료들을 모아놨는데 파고 파고 가다 보면 진짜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그 대다수 정치인들 입장에서 되게 호들갑 떤다고 생각하는 분위기가 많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그동안 무슨 보수 대 진보, 뭐 성장이냐 분배냐 뭐 이런 얘기를 하던 시국과는 전혀 다른 내란, 공화국의 적이냐 아니냐 요 국면이 왔기 때문에 많은 정치인들이 그래도 심각성을 인지하고 이 싱크탱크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서서히 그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걸로 봤을 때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무엇보다도 이재명 대표님이 누구보다도 SNS 감각이라든지 또 사방에서 피해를 받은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도 민주파출소가 나오고 이런 속도전이 가능한 건데요. 또 이 자체의 힘을 빼려고 이재명 대표도 뭐 사이다가 빠졌다, 민주당 답답하다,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자꾸 이런 식으로 사람들 불안하게 만들고 민주당으로 총구 돌리게 만들고, 이 모든 건 심리전의 일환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엉터리 가짜 정보로 왜곡되면 주권자들의 판단이 흐려지고 결국엔 민주공화국이 무너진다는 게 저 미치광이 윤석열을 중심으로 해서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저 뿌리 깊게 박힌 이 대한민국의 적폐들을 확실히 이번에 뽑아야 된다. 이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이고 대한민국의 민주공화국의 미래를 위한 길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런 와중에 꼭 꼽사리 껴가지고 자기 이름 한번 어떻게 태워보려고 또 난리를 치는 저 CR 리스크, 삽입 리스크 이준석 씨가 있는데요. 민주당의 가짜 파출소 타령하면서 어그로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준석 씨는 대한민국 대통령을 꿈꾼다고 어그로 끌기 이전에 본인 세석자리당, 심지어 거기서도 허은아 씨한테 아주 탈탈 털리고 있던데 좀 어떤 우스꽝스러운 상황인지 좀 다음 영상을 통해 자세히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내부 관리도 못하는 인간이 무슨 대선을 나온답시고 자꾸 민주당 걸고 넘어집니까? 요 한마디로 그냥 돌려주면 됩니다. 시끄러 임마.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